구월 십육일입니다. 우리 오늘 읽을 말씀은요, 요엘 일 장에서 삼 장에 있는 말씀입니다. 우리 오늘도 말씀과 함께하는 좋은 화요일, 그런 화요일이 되기를 소망합니다. 좋음이 없을 수도 있고 기쁨, 행복, 즐거움 뭐 이런 것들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. 그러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하여 의지적으로 우리에게 얼마든지 좋음이 있기를 소망합니다. 아멘. 저는 오늘 말씀 가운데서요, 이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에 있는 말씀이 눈에 들어옵니다. 요엘서는 아직 유다가 망하기 전에 기록된 말씀입니다. 요아스 왕 때에 기록된 말씀인데요. 요엘이 그 <laughs> 나라 백성들에게 회개할 것을 그렇게 요청하는 거죠. 선포하는 거죠. 오늘 제가 눈에 들어왔다는 이 장 십이에서 십사 절을 한번 보십시오. 금식하고 울고 애통하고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께 돌아오라 이렇게 선포하고 있습니다. 그 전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이 어땠습니까? 십삼 절을 보시면 알 수 있는데요. 그들이 무엇인가 하기는 했다는 겁니다. 그러나 문제는 뭐냐? 마음이 없는 어떤 보여지는 형식적인 회개 같지 않은 회개, 예배 같지 않은 제사 같지 않은 제사, 뭐 이런 것들을 구구절절하게 한 거죠. 그런 것들이 의미가 있습니까? 없습니까? 없습니다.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런 이스라엘을 보시면서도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지극히 참으셨습니다. 참고 인내하셨는데 그때라도 그 백성이 돌이키면 죄는 지었지만 문제는 일으켰지만 정말 벌 받을 사람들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라도 돌아오면 우리 하나님께서 사하여 주신다라는 이런 메시지인데요. 결국 유다가 이 말씀을 듣고도 어떻게 회개했습니까? 회개하지 못했습니다. 저는 이런 말씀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합니다. 우리가 진심, 전심을 다해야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고요. 늦었다라고 생각이 될 수 있지만 늦었다라고 생각이 될 때라도 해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합니다. 그럴 때에 우리 하나님 그 인자하심으로 인애하심으로 얼마든지 성도를 구원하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우리의 몸과 마음을 다 하십시오. 또한 늦었다라고 생각될 때 그때라도 하십시오. 그러함이 저희 모두에게 일어나기를 기원합니다. 아멘.